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떵이떵이 온덩이입니다. 오늘 준비한 게임은 Ampu-Tea, 일명 차 만들기 시뮬레이터라 불리는 그런 게임인데, 지금 제가 시작하는 장면을 못 보여드렸는데요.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laughs> 뭐냐 요거 뭐라고 하지? 그릇 비스무리한데 있던 컵이 떨어지면서 와장창 했어요. 정말 혁신적인 게임이죠. 아마 여기 에프 일 키부터 에프 칠 키까지 눌러서 언어를 선택하는 것 같은데, 저는 프랑스어를 비롯한 다른 언어는 하지 못하는 단 이 개 국어. 아, 뭐 일본어도 조금 할 수 있진 않긴 한데, 그래도 어, 뭐 한국어, 영어 수준이니까 에프 일 키를 눌러서 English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일단 여기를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마우스를 가지고 움직이는 것 같고, 게임은 큐더블유이로 clench fingers, 손가락을 접고, 펑 fingers, 손가락을 접고, 그리고 clench thumb, R, R 버튼으로 엄지손가락을 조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left shift, 왼쪽 shift로는 clench halfway, 절반을 굽히는 건가? 아무튼 반, 어, 대충 그런 뜻인 것 같고, 마우스 플러스 엘엠비, 엘엠비가 뭐지? 아무튼 저건 손목 돌리기, 그리고 알엠비, 아, 우측 좌, 엘엠비는 left mouse button, 좌측 마우스 클릭 말하는 것 같고, 버튼을 클릭하라고. 그리고 요거는 알엠비는 우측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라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높낮이는 우측 마우스 클릭해서 정하고, 마우스로는 움직여라. 대충 그런 뜻인 것 같죠? 그럼 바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아, 그러니까 Q로 이렇게 새끼하고, 이거 뭐냐, 이거 거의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약지하고 소지를 움직이고, Q 버튼으로 W 키로 중지, 그리고 E 버튼으로 검지, 그리고 R 버튼으로 어, 엄지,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것 같고, 엿먹어라 이 새끼들! 으아! 이렇게 하면 또 Q를 날릴 수가 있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달려! 아, 네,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기 order 보면은 add tea bag, 어, 티백을 추가하고, add water, 물을 추가하고, unsweetened, 어, 그렇고 black, 검정색으로. 어, 오케이. 대충 알 것 같아. 일단 이쪽으로 가봐. 일단 컵을 준비하죠. 컵을 어떤 거를 준비할까요? 아마 이 영국 국기가 그려져 있는 이 컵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아, 좀만 내려봐, 손을. 친구! 좀만 손을 내려. 오케이, 좋아. 아니, 아니. 좋아. 컵을 꺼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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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 이제 백하고 컵을 내려놓읍시다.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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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장이 넘어갔어. 아니, 야, 뭐야. 야, 잠깐, 컵이 손에 꼈어. 손이 컵에 꼈어. 아! 살려주세요! 어! 아! 컵이 날 잡아먹으려고 해. 아! 야, 야, 컵 다 깨졌어, 저기. 아! 놔! 이거 놔, 임마! 아! 어. 아. 손목이, 손목이 날라갔어, 씨. 젠장할. 아, 너무 어려운데요? 에프 파이브로 다시 리셋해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요령은 대충 알았으니까 일단 올린 다음에 이걸로 손을 틀어주고 이렇게 손을 다시, 손을 좀 다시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컵을 잡아줍시다. 좋습니다. 아주 좆, 좆, 좆간에 이씨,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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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일단 컵 하나를 건져냈어요. 나, 솔직히 어차피 한 잔만 타면 되니까 나머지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밖으로 밖쪽으로 휘감아버리죠, 그냥. 이렇게 아 끌어당기듯이 이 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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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또 부러졌어, 손목. 안 돼! 아, 어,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어, 여기 게임 옵션에서 게임의 난이도를 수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Easy mode, normal mode, hard mode, reset game, quit game. 에프 원을 눌러서 easy mode, 아, 이게 easy mode야? 이게 easy mode라고? 야, 조작, 조작하는 거조차 힘든데. 괜찮습니다. 저는 온덩이 포기를 모르는, 뭐야, 뭐 했다고 떨어져, 저거는. 포기를 모르는 사나이. 야, 손목이 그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임마. 아니, 그쪽으로 들어가면 안, 안, 아니! 괜찮아. 이 정도, 나쁘지 않아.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가지고, 밀어.
좀 더 밀어서. 아니, 손을 넣어! 손가락을 넣으라고, 임마! 좋았어, 땡겨. 아니, 넣어! 넣어! 넣어주세요, 제발. 아니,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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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 아! 아니, 밀지 마, 좀. 나 손을 이렇게 돌린 다음에. 와, 이건 진짜 제가 해본 게임 중에 최고의, 최고의, 최고의 게임입니다. 이건 진짜. 씨발, 제가 또 할 말도 없어요. 이제 하도 열받아가지고, 진짜. 대체 왜 이딴 게임을 만든 거지? 닌 지금 씨발 이 게임이 차를 만들기 최적화된 그런 게임이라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 음, 다른 컵. 이 메뉴에 있는 이 컵으로 하죠. 아니, 야! 아니, 야! 왜? 내가 뭘 했다고? 컵이 뭘 했다고 깨지는데. 씨. 아씨. 아니, 뭘 했다고 컵이 손만 대도 탁 하고 깨져. 말이 안 되지, 이거는, 씨. 진짜 돌겠다, 씨. 아니, 왜 안 들어가, 손가락이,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저 새끼 저건 또 깨졌네. 아, 아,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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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리셋, 리셋. 아, 내 생각에 저 새끼 저거 컵 아니야, 저거. 저거 뭐냐, 아직 굽기 전이야, 저거. 컵. 아니, 뭔 개소리야, 아무튼. 저건 아직 확실하지 않다, 뭐, 그런 얘기야, 어? 야, 솔직히. 어떤 사람이 저런 컵을 만들어. 누가 쓰냐, 그리고 저걸 미친놈이. 그리고 차 만드는데 기계 팔을 왜 쓰는데? 지 손은 어디다 팔아먹고 기계 팔을 써! 어, 야, 써! 음.
아, 진짜. 진짜. 이건 내 인생 최악의 게임이야. 내가 이걸 왜 사자마자 환불하지 않았을까? 정말 인생에 회의감이 드는구나. 아, 아, 손을 왜 그쪽으로 돌려? 그래, 그냥 그쪽으로 돌려라. 난 뭐냐, 컵만 집을 수 있으면 만족할랜다. 잡았냐? 잡았냐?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이제 세워, 세워, 세워라고. 컵을 세워. 눕히지 말고 세워. 아야, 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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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 아. 제발. 좀 한 번만 성공하자, 진짜. 그 느낌으로 슬쩍, 슬쩍 한 다음에, 아, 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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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손가락을 넣어. 위에서 넣은 다음에 슬쩍. 오케이, 좋아, 좋아. 뺐어, 뺐어, 뺐어. 계속. 아니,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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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라고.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잡은, 이렇게 해서 잡은 다음에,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이제 뭐냐, adding 티백. 아야, 쉬어, 쉬어, 쉬움으로, 쉬움으로. 일단 티백을, 이게 티백이지. 준비한 다음에, 아니, 손을 내려. 엎어 그래. 일단 엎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래서 티백을 집자. 오케이, 됐고, 이제 티백을, 티백, 티백을 집라고, 새끼야. 아, 왜 못 집는 건데? 아니야, 괜찮아. 아직 티백이 남아있어. 그리고 컵을 하나 세워놨고, 여기서 티백을 한 다음에 물을 붓고, 어, 그리고 설탕 없으니까, 아, 뭐냐, 쓰게, 뭐냐, 블랙이라니까 설탕 안 넣으면 돼.
아! 안 해. 안 해. 안 한다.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내가 이거 진짜 내가 이걸 돈을 주고 하라고 한다 해도 안 하고, 내가 직접 차, 난 진짜 이제 차 혐오증까지 생길 것 같아. 나 이제 차 못 먹어. 난 차도 못 만들어. 난 그냥, 아, 아. 여러분, 진짜 이 게임은 사지 마세요. 그리고 하지 마세요. 하지 마!